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강조 드릴 종목, 안정적으로 좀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반도체 검사 장비 기업, 자, YC를 추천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먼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YC 뭐하는 회사예요? 메모리 웨이퍼 테스트 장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웨이퍼의 불량을 잡아내는 테스트 장비를 만드는 회사인데, 자, 테스트 장비가 왜 중요하냐? 반도체 공정에서 한번 불량이 발생하면 그 피해가 이제 막 수억 원 단위로 커져요. 그래서 웨이퍼의 테스트 장비는 반도체 품질 관리의 핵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YC의 그동안 주력 제품을 보면 그동안에는 주로 낸드 플래시 쪽으로 검사 장비를 만들었어요. 근데 낸드 업황이 이제 부진하면서 매출도 줄고 적자가 나오면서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이제는 완전 판이 달라졌죠. 이번에 삼성전자가 3분기 잠정 실적 발표한 거 깜짝 실적 나왔잖아요. 자, D램, 낸드 둘 다 살아나고 특히나 어디 쪽으로? HBM 쪽으로 투자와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이 YC가 하는 게 HBM에 들어가는 검사 장비를 개발하고 공급을 시작했다라는 거. 이게 이제 굉장히 큰 변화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과거 기사인데 HBM 전용 웨이퍼 테스트 요 검사 장비 개발에 성공을 했어요. 삼성에는 이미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고 SK 하이닉스 쪽에도 퀄 테스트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중요한 게 뭐냐면 HBM은 일반 메모리보다 속도도 빠르고 공정도 쌓아 올리는 거니까 복잡하잖아요. 검사 장비의 난이도도 어떨까요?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이런 HBM 고속 테스트 장비를 만들 수 있는 회사가 딱 세 곳인데 일본의 어드밴테스트, 미국의 테러다인, 우리나라의 YC, 요 세 곳이 글로벌 top tier거든요. 그만큼 YC의 기술력이 단순히 중소기업 수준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AI 반도체 시장을 보면 모든 기업이 HBM으로 집중하고 있습니다. 오픈 AI, 엔비디아, AMD, 브로드컴 모든 기업들이 AI 가속기에서 뭘 채택하고 있어요? 메모리는 HBM을 채택하고 있다. 그럼 당연히 검사 장비, 패키징, 후공정 장비 기업들이 따라서 움직일 수밖에 없겠죠. HBM도 생산하면 검사를 해야 되니까.
대표적인 예가 한미반도체잖아요. 몇 달 전만 해도 6만원대였던 주가가 HBM 모멘텀으로 13만원까지 급등을 했죠. 한미반도체가 이제 본딩 쪽 장비라면 YC는 어디 쪽? 검사 장비 쪽에 핵심적인 종목이다. 그러니까 한미반도체만큼이나 잘 갈 수 있는 종목이 YC다라는 거거든요. 최근에 자, 이 DI라는 종목이 있어요. DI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자회사인 디지털 프론티어를 통해서 SK하이닉스의 HBM3, HBM4 검사 장비를 공급하면서 DI의 주가가 급등이 나왔어요. 그럼 삼성전자 쪽 검사 장비는 누가 하느냐? YC가 한다. YC. 그래서 YC가 만드는 장비가 DI 장비랑 거의 동일한 구조인데 고객사만 YC가 삼성전자 중심이다. SK하이닉스는 DI고 삼성은 YC. 이렇게 구도가 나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HBM이 하이닉스가 좀 앞서 있으니까 DI가 먼저 갔고 다음으로 누가 간다? YC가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또 하나의 포인트가 YC의 2대 주주가 삼성전자예요. 지분율이 11% 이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단순히 YC랑 HBM 검사 장비 거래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지분을 들고 있어요. 삼성이 투자한 회사 중에 검사 장비 기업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만큼 삼성 내부에서도 YC의 기술력을 인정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앞으로 HBM4 뭐 이런 게 집중한다라고 했을 때 삼성이 여기에 고속 검사 장비를 만드는 YC 주가가 안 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를 해보면서 지금 주가 14,000원대거든요. 전고점 16,000원대. 자, 1차 목표가 어디까지? 18,000원 라인까지. 안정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최근에 삼성의 실적까지도 어떻게 나왔어요? 잠정 실적까지도 깜짝으로 나왔고 4분기 실적은 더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 이 빅테크 기업들이 HBM에 집중하면서 HBM 검사 장비 당연히 필요하겠죠. 엄청나게. 그런 만큼 YC가 부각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텔레그램에서 장 시작하기 전에 하루에 한 종목씩 one day one pick 종목 여러분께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있죠. 오늘 같은 경우도 자, 10월 13일이죠. 유니온이라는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178분 체크하셨는데 유니온을 강조를 드렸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유니온이라는 종목. 자, 요 종목 오늘 어떻게 됐어요? 17%에서 25%까지 빠르게 수익을 냈다라는 거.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 드렸어요? 한미 반도체. 오늘도 급등이 나왔죠. 자, 2%에서 23%까지 금요일 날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을 챙겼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연휴 전날 로봇주 중에서 한국 PIM 말씀을 드려가지고 10월 2일 요때죠. 7%에서 20%까지 여러분들 장 시작하기 전에 어떤 종목 매매하셔야 되는지 하루에 한 종목 딱딱 찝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10월 1일에는요. 에머리지라는 종목, 에머리지 10월 1일 요때죠. 자, 6%에서 27%까지 엄청난 급등이 나오면서 요 종목도 수익을 크게 냈다라는 거. 하루에 한 종목만 이슈 있는 종목 제가 추천을 드리니까 텔레그램에서 집중해서 아침에 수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수익 내고 시작하면 여유가 생기죠. 자, 그래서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길 원하시는 분들 위에 제 번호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제 번호 보시면 010-7922-8273번이거든요. 제 번호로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기 원하시는 분들 숫자 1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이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바로 답장 드리니까요. 자, 숫자 1 남겨주시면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매일마다 장전에 종목 체크하셔서 수익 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 다음에 나는 텔레그램 잘 활용을 못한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동일한 종목을 뭐로 이렇게 one pick 종목을 문자로도 매일마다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종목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은 위에 번호 7922-8273으로 뭐라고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문자로도 종목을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꼭 체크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문자든 텔레그램이든 여러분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9월 30일 G2G바이오, 29일 일동제약, AI코리아, 샤페론, S2W, 한라캐스트, IT캠 매일마다 종목 드려서 계속 수익을 냈거든요. 이런 종목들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자, one pick 텔레그램 그리고 one pick 문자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잘 체크해 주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